크리스천이자 우리나라 발라드 남자 가수 중에 4대 천왕 중에 한 명이라는 김범수 노래 중에 이 보고 싶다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가사의 내용은 사랑과 이별에 관한 내용이거든요. 어떤 사랑하는 사람이 헤어질 수밖에 없는 어떤 이유로 헤어졌는데 너무 그리워서 보고 싶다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여러분의 잠을 깨우기 위해서 이 노래를 부를까 하다가 이 특새 마치고 이 팔복의 내용 기억 안 나고 제가 노래 부른 것만 기억날 것 같아서 이제 가사를 그냥 불러드리겠습니다. 가사 내용 중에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 사랑을 향한 그 목마름이 이렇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대학 때 저를 양육했던 그 리더 선배가 있었는데 여자친구랑 헤어졌습니다. 그 리더가 이제 혼자 자취를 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종종 그 리더 집에 찾아가곤 했는데 제가 비가 오는 날 찾아갔는데 그 집 앞에서 그 리더 그 방에서 노랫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 김광석의 사랑했지만이라고. 비가 내리는 날이면 막 그 노래 계속 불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김광석의 사랑했지만 이 노래도 김범수의 보고 싶다랑 내용이 거의 비슷합니다. 사랑에 대한 목마름이거든요. 이 사랑에만 목마름이 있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히딩크 감독의 유명한 명언 있죠. 경기에서 이길 때마다 인터뷰할 때마다 나는 목마르다. 난 여전히 목마르다. 계속 경기에 이기고 싶다는 거죠. 승리에 대한 목마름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갈망하는 마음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사람마다 종류는 다르지만 다 인간에게는 이런 갈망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의에 대한 목마름을 얘기합니다. 의에 대한 목마름. 그럼 의에 대한 이 갈망은 뭐냐? 이 성경에서 의라는 용어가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이는데 이 의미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로운 분이십니다. 하나님 자체가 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불의한 세상 가운데 의를 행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가 의를 행하기를 원하세요. 근데 구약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를 행하는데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인간을 대신해서 그 의를 성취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됐고 또 다른 사람과 또 세상과의 관계를 또 회복시키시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이 내용을 종합해보면 의라는 개념은 하나님 자체를 의미하게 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의미하기도 하고 이 모든 불의한, 어떻게 보면 어그러진 이 모든 관계가 회복된 온전한 상태를 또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의라는 개념이 되게 풍성한 개념인데 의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치 꼬리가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것처럼 의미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데 우리가 읽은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학자들마다 이 의가 뭔지에 대한 해석이 좀 다 다른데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 내용 중에 하나를 강조합니다. 강조점이 서로 다를 뿐이죠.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여기 보면 주림과 목마름의 의미가 나와야 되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여기서 주리다와 목마르다는 사실 다른 단어인데 의미는 같습니다. 이 두 동사 모두 어떤 결핍을 채우려는 강한 갈망을 표현하는 동사입니다. 이 두 동사를 연속해서 썼거든요. 그러니까 이 동사의 의미를 강조하는 거죠. 의에 대하여 강한 목마름을 가진 사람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보면 성경은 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하지 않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전 이 표현이 너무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의를 행하는 데 실패했잖아요. 우리도 사실은 의를 행하는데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과 큰 차이가 없잖아요. 근데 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면 여러분 이 기준에 도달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뭐 둘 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불가능하지만 그래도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은 도전해볼 만한 것이라는 것이에요. 도전해볼 만한 것이에요. 제가 분당 우리에서 훈련을 담당했거든요. 훈련할 때 이제 OT가 있는데 OT 할 때마다 계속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그 제자훈련 교재를 보면 작은 예수로 살라 이런 제목이 있거든요. 되게 부담스러운 제목이죠. 제자훈련, 뭐 사역훈련 합쳐도 2년밖에 안 되는데 2년 한다고 해가지고 예수처럼 못 살거든요. 제가 이제 OT 때마다 항상 얘기합니다. 우리 훈련 받아도 예수처럼 못 삽니다. 그러면 이 훈련을 왜 받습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처럼 살고 싶은 갈망이에요. 2년 동안의 목표가 뭐냐면 1년 동안 때로는 2년 동안의 목표가 뭐냐면 예수처럼 살고 싶은 갈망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 훈련이에요. 이거는 가능하거든요.
제가 주일 설교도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축복 중에 저는 이제 가장 저에게 주신 축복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신앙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세 가지만 뽑으십시오 하면 전 첫째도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이고, 둘째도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이고, 셋째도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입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말씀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말씀이라는 것도 제가 그동안 계속 말씀을 알고 또 배우고 계속 하면 할수록 성경은 알면 할수록 모르겠어요. 너무 큰 산이에요. 사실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는 하면 할수록 기도의 세계는 너무 깊어요. 성품? 계속 강조했죠. 사람이 바뀌는 데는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이 있으면 때로는 말씀이 부족하고 또 기도가 부족하고 때로는 아직 성품이 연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은혜로 살아가는 그 기쁨이 있어요. 근데 이 목마름이 없으면 때로는 뭐 성경 지식을 많이 알고 있고 뭐 훈련을 많이 받고 또 봉사를 많이 한다 할지라도 이 목마름이 없으면요, 신앙은 정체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신앙생활 뭐 엄청 길게 한 건 아니지만 제 시간을 돌아볼 때 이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왜 이 영적 목마름을 잘 느끼지 못하는가? 그 도널드 휘트니 교수님이 이 영적 목마름을 잘 느끼지 못하는 이유를 여러 가지 설명했는데 오늘 두 가지만 좀 간단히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영혼을 메마르게 만드는 세상의 수원에서는 너무 많은 것을 마시면서 정작 하나님의 강에서는 너무도 적은 양의 물을 마시기 때문이다. 세상의 물은 많이 마시면서 하나님의 강에서 나오는 물은 너무 적게 마시기 때문이다. 우리가 뭐 음료나 물을 마실 때 어느 정도 마시면 배불러서 못 먹죠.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결국 내가 어느 물을 많이 마시냐의 싸움이거든요. 세상 물을 많이 마시면 그걸로 배부르기 때문에 이 생수의 강을, 생수의 물을 마실 수가 없어요. 또 이 세상 물을 많이 먹으면 그 맛이 길들여지거든요.
그러면 이 은혜의 물의 맛을 잘 못 느껴요. 여러분, 은혜의 물을 맛을 느끼지 못하는데 어떻게 여러분 그 목마름이 생기겠습니까? 아모스 8장 11절 말씀을 보니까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이 아모스 배경이 뭐냐면 이스라엘이 굉장히 경제적으로 번영을 이룰 때의 배경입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을 보니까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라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할 기갈이라. 영적인 갈급함이 없다는 거예요. 영적인 갈급함이 없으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안 듣는 거죠. 제가 여러 번 설교 때 언급했는데 우리가 이제 워낙 정보시대 살다 보니까 뭐 인터넷이나 동영상들을 많이 볼 수밖에 없고 사실 이거 통해서 누리는 유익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잃는 것도 너무 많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너무 많은 시간을 여기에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부터 고3까지 하루 영상물 평균 시청 시간을 조사했는데 2019년도에는 1시간이고요. 2020년도에는 3시간, 2021년도 작년에는 5시간입니다. 이 성장 속도가 엄청 빠르죠. 아마 여러 가지 비대면 수업 때문에 시청 시간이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시청 시간이 길어지면서 아이들이 유해 영상을 많이 본다는 것입니다. 이 설문한 대상 중에 6개월, 최근 6개월 이내에 유해 영상을 본 사람이 54%입니다. 2명 중에 반 이상, 2명 중에 반은 유해 영상을 봤다는 거고, 또 놀라운 건 뭐냐면 언제 이걸 봤냐, 유해 영상을 본 시기를 조사해 보니까 60%가 초등학교 졸업하기 전까지 봤다는 겁니다. 오히려 중고등학교 비율보다 더 높죠. 시간이 갈수록 유해 영상을 보는 시기가 점점 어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스마트폰과 그 전두엽과 관련성에 관련된 연구 보고가 계속 이제 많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스마트폰을 많이 보면 이 전두엽의 기능이 떨어진다고 하는 그런 연구 결과입니다. 이 전두엽이라는 것이 이제 사고력과 기억력을 관장하는 기관인데, 이 스마트폰에 노출되면 사람이 되게 충동적이 되고 관계나 소통에 어려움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 강남 세브란스 병원의 김은주 교수가 이제 중학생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 이 중학생들을 모아놓고 한 10주 동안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못하게 했어요. 그랬더니 10주 후에 이 전두엽의 기능이 거의 다 회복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뭐 어른이나 아이 뭐 똑같이요, 뭐요? 이 전두엽의 기능이 아주 많이 저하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목마름을 회복하려면 뭐 말씀 보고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갖는 것도 중요한데 어떻게 해요? 스마트폰을 보는 걸 좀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특새 남은 기간에 또 지금 독서의 계절 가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스마트폰을 조금 더 줄이는 거죠. 꼭 필요한 데만 쓰고 우리가 습관적으로 보고 있다면 그걸 좀 줄이고 그 시간에 좀 더 말씀과 기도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갖고, 그래야만 어떻게 해요? 이 영적인 목마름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런 절제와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을 뭔가 변하지 않고 계속 영적 목마름을 회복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되게 모순되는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영적 목마름을 느끼지 못하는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지속적인 정신적 육체적 피로 때문입니다. 제가 화요일에도 비슷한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분주하게 살고 있기 때문에 슬퍼할 여유가 없다. 그렇죠? 너무 피곤하고 지쳐 있으면 예배에 대한 또 뭐 개인적인 묵상에 대한 그 갈망이 잘 안 생깁니다. 너무 수면 시간이 부족하거나 또 너무 이렇게 몸이 컨디션이 다운되어 있거나 그러면 영적인 목마름이 잘 생기지가 않습니다. 제가 요즘에 심방 가면 신앙 권면보다 운동하라는 권면을 참 많이 하거든요. 제가 운동을 안 해가지고 건강을 잃고 엄청 고생을 해가지고 제가 그 기간 동안에 비슷한 경험을 했거든요. 너무 이제 몸이 안 좋아지니까 이 묵상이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예. 묵상하는데 괴로워요. 묵상하는데. 예. 그래서 제가 그 이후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매일매일. 솔직히 많이는 안 합니다. 10분에서 15분. 그래서 아침마다 <laughs> 일어나면 매트 깔아놓고 하는 게 딱 있어요. 팔굽혀펴기. 그 다음에 플랭크 자세라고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허리가 좋지가 않아가지고 허리 쪽 근육 강화하는 운동 하면 10분, 15분 합니다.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매일 하잖아요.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가능하면 제가 일주일에 5번, 6번 이상을 합니다. 근데 매일 하니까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운동하면 보통 우리가 시간을 많이 빼앗긴다고 생각, 저도 그래서 안 했거든요. 운동할 시간이 없다고. 근데 10분, 15분은 가능하잖아요, 솔직히요. 하셔야 돼요. 너무 피곤하고 지쳐있으면 이 영적인 목마름이라는 것도 몸과 영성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하지 않으면 영적인 목마름이 잘 생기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목마름과 배부름의 관계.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어떻게 해요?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저는 이 구절이 예전에 잘 이해가 안 됐어요. 왜 이해가 안 됐냐면 하나님 목마른 자를 배부르게 하셨잖아요. 배부르면 목마르지 않잖아요. 근데 지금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고 했는데 배부르면 어떻게 복이 되지? 그리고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 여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께서 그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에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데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으면 지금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 말씀이 되게 충돌이 돼가지고 잘 이해가 안 돼가지고 계속 씨름했던 말씀입니다. 이 팔복이 되게 역설적이거든요. 역설적이기 때문에 사실 논리적으로 이 말씀이 왜 이런 무슨 의미지? 저 말고도 이 고민을 하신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그 존 파이퍼 목사님이라고, 이 목사님이 씨름하다가 하나님부터 응답을 받았어요. 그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천천히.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너희가 나의 물을 마실 때 너희 안에는 샘이 하나 생겨나는데 그 샘은 갈증을 해소시켜주지. 그렇다면 그것이 너희가 가지고 있는 물에 대한 필요 자체를 없애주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단지 너희가 목마를 때마다 너에게 물을 줄 준비를 하고 있을 뿐이지. 10번이고 100번이고 계속 퍼줄 준비 말이야. 이 아침에도 영적으로 갈급하지 않았니? 존? 그럼 이제 한번 마셔보거라.
무슨 내용인지 아시겠죠? 이 목마름과 배고픔이 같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성령님은 목마르게 하시는 영입니다. 목마르게 하시는 영. 이 표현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보셨죠? 제가 어젯밤에 만들었습니다. 성령님은 목마르게 하시는 영이에요. 성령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향해서 목마르게 하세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이 생깁니다. 또 성령님은 우리 성령 충만하잖아요. 성령님은 우리를 충만케 하시는 영이에요. 배부르게 하시는 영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목마름이 생길 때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어떻게 해요? 배부르게 하세요. 충만케 하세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우리가 충만하잖아요. 성령님 또 우리 안에서 다시 우리를 목마르게 하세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해요? 목마르게 하시고 배부르게 하시고 이 두 가지를 우리 안에서 계속 역사하시면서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 두 가지를 계속 경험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영적인 갈망이 생겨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더 깊이 묵상하고 싶어요. 또 하나님과 기도 속에서 더 깊이 있는 기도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싶어요. 이런 마음이 막 생겨요. 그건 내가 생기는 게 아니고 성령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세요. 목사님이니까 그런 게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건 제가 예전에도 많이 경험했던 것입니다. 직장 다닐 때도 경험했고 대학 다닐 때도 경험했고 그 전에도 그 목마름이 있었어요. 어떤 모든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은혜예요. 저는 우리 성도님 안에 이 하나님을 향한 이 목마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편 이 목마름으로 인해서 어떻게 해요? 성령님께서 성도의 마음 가운데 이 배부르게 하시는 그 충만한 은혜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충만함을 누리면 끝나는 게 아니고 또 반대로 또 다시 다시 더 목마르게 하는 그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목마름과 배부름은 서로 충돌되는 내용이잖아요. 역설적인 거예요. 목마른데 배부르고 배부른데 목마르고, 이 역설의 은혜를 경험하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그 신비죠. 이해가 안 되죠. 목마르거나 배부르거나 세상은 그렇잖아요. 근데 기독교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경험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그걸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목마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배부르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 두 가지가 동시에 경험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역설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